오늘 말씀을 통해서 올바른 분별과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분별과 결단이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아마 초등학교 한 일, 이 학년 때의 이야기인데요. 당시 아주 호기심이 많은 어린 학생, 어린이였던 것 같습니다. 교회 아동부에서 이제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을 외우는 그런 행사가 있었습니다. 당시 이제 달란트를 받기 위해서 저도 열심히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을 외웠었습니다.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 것은 그때 처음 보는 다, 단어, 그러니까 아주 생소한 그런 단어가 있었는데요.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그런 단어들과는 전혀 다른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본디오 빌라도라는 그런 단어였습니다. 달란트를 받아야 하니까 외우기는 외우는데 그게 도대체 무엇인가 하는 그런 호기심이 있었고, 그래서 선생, 선생님한테 물어보니까 그게 사람 이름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그리고 이후에 조금 더 크고 나서 이제 본디오 빌라도가 오늘 말씀에 나오듯이 예수님의 사형을 선고했던 그런 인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언젠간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여러 인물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억울한 인물들이 참 많이 있겠지만 어쩌면 그 중에 가장 억울한 인물은 본디오 빌라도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사도신경에 그 이름이 박혀서 이천 년이 넘는 시간 시간 동안, 기독교 역사 동안 그렇게도 욕을 먹어야 하는가? 아니, 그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그런 어린이들에게도 그 이름이 그렇게도 불명예스럽게 불려야 할까? 인간적인 면에서는 일견 연민의 마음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은 오늘 말씀과 같이 최종적으로 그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내어주었다는 사실이며, 나아가 그것이 사도신경에도 분명히 기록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본디오 빌라도의 이 잘못은 무엇이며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영적인 진리는 무엇일까요? 오늘 이 시간 여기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주제는 올바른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올바른 분별력이 있어야겠지요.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건을 맡고 또 처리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능력은 올바른 분별력입니다. 무엇이 옳은지 혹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에 대한 올바른 분별이 없다면 당연히 그 처리 결과도 잘못될 수밖에 없겠지요.
사복음서에 나오는 본디오 빌라도의 언행을 볼 때에 참 안타깝게 생각되는 것은 적어도 그가 이와 같은 올바른 분별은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그는 수차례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가 예수님을 헤롯에 또 보내었다 다시 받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그가 분명히 알게 된 것은 예수님을 죽일 만한 분명한 죄, 분명한 명분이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실상이 그렇습니다. 로마 집정관이 사형을 명령하려면 적어도 그가 분명한 정치사범, 즉 황제에 대한 반역을 꾀했다는 분명한 증거가 있어야겠지요. 하지만 예수님께는 그런 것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성전에서 사람을 가르치시고 또 사람들을 고치시고 회복시키고 치유한 일들밖에 없으니까요. 백 번 양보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말들처럼 예수님이 사람들을 미혹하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라 자칭한다 하더라도 로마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사형에 해당하는 죄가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유대민족의 종교적인 문제이지 로마의 황제가 상관할 바가 아니니까요. 그렇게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사형에 해당할 만한 그런 죄를 찾지 못했고 그래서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어쨌든 이 빌라도에게는 분명히 바른 분별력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 점이 성경을 읽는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때때로 안타까운 마음이 들게 하는 것입니다. 만약 빌라도에게 제대로 된 판단, 분별력이 없었다면, 그런 지혜가 없었다면 그 역시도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 혹은 헤롯과 같이 싸잡아서 무지하였다라고 비판할 수 있었겠지요. 그러나 복음서를 찬찬히 읽어보면 분명히 빌라도는 처음에는 올바른 분별을 했었습니다. 예수님을 신문하였고 그 과정에서 예수님과 대화하였고 그래서 예수님께 죽일 만한 죄가 없음을 분명히 알게 되었지요. 확실히 빌라도에게는 그만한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빌라도에게는 일의 경과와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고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과 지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해서는 안 되는 결정, 어쩌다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내어주는 그런 결정을 하고 만 것일까요?
그것은 그에게 분별력은 있었지만 그것을 진짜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 결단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두 번째 주제입니다. 올바른 분별력만큼 확실한 결단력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분별만큼이나 분명하고 확실한 결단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분명한, 아무리 훌륭한 분별력이 있다 하더라도, 지혜가 있을지라도 그것을 실행에 옮기지 않으면, 다시 말해 결단하지 않으면 그것은 결국 머릿속에만 맴돌 뿐 절대로 현실이 될 수 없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해야 할 당연한 조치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예수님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 그들의 지도자들이 무엇이라 하든 그것이 옳다면 빌라도는 옳은 일을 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그렇게 하지 않았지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빌라도에게 할 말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그의 소관 안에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살려보낼 궁리를 하였고, 그래서 낸 방법이 적당히 때려서 놓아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어쨌든 빌라도가 다스리는 유대 관할 안에서 기소되었고, 예수님이 기소되었고, 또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의 성화가 있으니 적당히 때린 후 놓아주는 것이 최선이다라고 판단하였겠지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이것은 예수님을 더욱 괴롭게 하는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때리긴 때렸지만 놓아주지는 못했으니까요. 백성의 지도자들은 빌라도의 이 판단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소리 높여서 죽이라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명절의 관습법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합니다. 당시 관습에는 명절이 되면 백성이 원하는 죄수를 풀어주는 전례가 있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특별사면이나 그런 것과 비슷하겠지요. 그러나 이 역시도 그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빌라도 생각에는 사람을 죽이고 민란을 일으킨 바라바가 더욱 흉악한 죄인이니까 예수님과 그를 비교하면 아무리 그래도 백성이 예수님을 놓아주는 것이 더 옳다라고 어, 판단할 것이라, 어, 그렇게 하면 백성들도 수긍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조차도 크나큰 오판이었지요. 결과적으로 예수님은 풀어주지 못하고 오히려 흉악한 죄인 한 사람을 더 놓아주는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빌라도 나름대로는 이런저런 계책, 지혜를 써보았지만 그 어느 것도 성공하지 못하자 백성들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졌고 이제는 민란을 염려하는 수준까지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백성들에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내어주고 말았지요. 어쩌다 일이 이 지경까지 되고 말았을까요? 분명히 총명하고 지혜가 있어 보이는 빌라도였는데 결과적으로는 그가 꾀했던 모든 일들을 다 그르치고 말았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가 처음 내렸던 그 판단을 실행에 옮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분별력은 있었지만 결단력이 없었기에 그가 처음 내렸던 판단을 실행하지 못했고 사람들의 말에 이리저리 끌려다니다가 모든 일들을 그르치고 말았습니다. 그가 예수님에게 죄가 없음을 알았다면 그는 그의 고난으로 충분히 예수님을 풀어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판단보다는 사람들의 시선과 민란을 더욱 두려워하였고 이후로는 그래서 오히려 하면 할수록 더더욱 큰 수렁으로 빠질 뿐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올바른 판단에 따른 올바른 결단을 내렸다면 이와 같은 일들은 없었겠지요. 적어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일에 주역이 되지는 않았을 것이고 또한 이천 년 동안 그 역사 동안 사도신경으로 불명예스럽게 그 이름이 오르락내리락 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어, 제가 대략 이십 대 초반 시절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정확한 이성적 판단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대로 알기만 하면, 분명한 지혜와 올바른 이성적 판단이 있기만 하면 무엇이든 어떤 일이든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었지요. 하지만 현실은 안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안다 할지라도 그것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알더라도 그것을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실행에 옮길 때 변화가 나타나며 진짜 옳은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지요. 아는 대로, 배운 대로, 말씀대로 행할 때 우리는 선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일수록 착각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벗어날 수 없겠지요. 그것은 오랜 세월 동안 신앙생활을 해온 그것을 기반으로 하여 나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기준 가운데 가장 큰 것은 그 오랜 시간 동안 들었던 설교 말씀들, 그리고 성경 공부, 셀 모임의 나눔 등 그 많은 시간들을 통해서 축적한 바로 지식입니다. 기독교적, 성경적 지식을 기반으로 하여서 나는 신앙생활을 잘 한다, 나는 훌륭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저 아는 것에 지나지 않지요. 진짜 제대로 된 신앙생활은 그렇게 알게 된 성경적 지식을 실제 삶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준 빌라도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꼭 가져야 할 두 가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그 첫 번째는 올바른 분별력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빌라도는 이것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께 죄가 없음을 알게 되었지요. 그는 옳고 그름을 분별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없었던 것, 그것은 아는 대로 실천할 수 있는 힘, 결단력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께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다면 그는 예수님을 놓아주어야 했지요. 하지만 그 결단을 하지 못했기에 그 이후에 하는 모든 결정들은 점점 더 상황을 악화시킬 뿐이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못 박기를 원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내어줄 수밖에 없었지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아는 대로, 배운 대로, 말씀대로 실천하지 않으면 그것은 그저 머릿속에 머무는 지식에 불과하며 나아가 때로는 그 지식적 만족에 사로잡혀서 오히려 신앙생활을 더욱 엉망으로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왔던 이 빌라도처럼 말이지요. 그는 이성적 판단 능력이 있었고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능력도 있었지만 그것을 실제로 행할 수 있는 결단과 의지가 없었기에 그는 씻을 수 없는 과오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빌라도를 반면교사 삼아서 먼저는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도록 기도하시고 또 더불어 그 판단대로 결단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송가 사백사십칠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길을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압박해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이제 올바른 분별과 결단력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소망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